안녕하세요. 2학년 1학기 내신 실전 심화 수업을 담당하게 된 조희연입니다. 이번이 2학년 1학기 중간고사가 첫 시험인 학교도 있고 아닌 학교도 있을 텐데요. 첫 시험인 학교는 더더욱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요. 바로 이 수업이 중간고사가 시작되기 전 실전 트레이닝 수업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수업에서는 4월 내신 대비가 시작되기 전 서초군의 모든 학교의 기출 문제들 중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심화 문제들과 함정에 빠지기 쉬운 문제들을 대비하는 수업인데요. 그래서 교재 또한 서초군의 기출 문제들로 이루어져 있고 모든 문제들을 주관식으로 바꾸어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절대 예측해서 풀 수 없도록 꼼꼼하게 준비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수업을 3월 한 달 동안 듣고 4월에는 내신 대비 수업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. 이때 이 수업을 듣고 내신 대비를 하는 학생들과 이 수업을 듣지 않고 내신 대비를 하는 학생들의 갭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꼭 이 수업을 듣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 2학년 1학기 내신 실전 심화 수업은 중간고사 범위, 즉 유리수와 순환소수부터 1차 부등식까지 공부를 하게 되며 요일은 월근반과 화목반 이렇게 두 반으로 나뉘어져 공부를 하게 됩니다. 시간은 월근반과 화목반 모두 8시 30분부터 10시까지 진행됩니다. 이 수업의 개강일은 월근반은 3월 8일 금요일에 개강하며 화목반은 3월 7일 목요일에 개강합니다. 우리 학생들이 수학을 흥미롭게 공부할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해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